이렇게 밝게 소리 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 Taemin 씨입니다. 이야, 진심으로 잘생기고 보고 싶었던 Taemin 씨를 무대 위로 모셔봤습니다. Taemin 씨, 서울여대 여러분들께 인사 한 말씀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일단 서울여대 재학하시는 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Taemin입니다. 네.
아니, 실제로 서울여대 오니까 지금 여기 여성분들이 갑자기 뭔가 갑자기 하나가 된 듯이 후레쉬로 이벤트를 해줬단 말이에요. 들어왔을 때 어땠습니까?
진짜 감동이었어요.
네네.
아니, 일단 근데 흰색 후레쉬가 없었는데 올라올 때 갑자기 후레쉬가 있었네요.
네. 이 의미가 무슨 의미냐면 Taemin 씨가 그만큼 저에게 빛이 된다는 존재입니다. 자, Taemin 씨와 함께 토크 콘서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1년 6개월여 만에 솔로 첫 정규 앨범으로 컴백을 하셨잖아요. 그래도 앨범 얘기를 잠깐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앨범을 이제 준비하시면서 다시 솔로 활동으로 활동하게 되는데 그룹에서 활동할 때랑 또 솔로로 활동할 때랑 많은 차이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그룹을 할 때는요, 이제 멤버들이 너무나도 이제 잘하는 부분들이 있고 각자의 개성들이 있기 때문에 뭐랄까 제가 좀 더 멤버들한테 기대어서 의지해서 이제 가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런데 이제 솔로로 활동을 할 때는 이제 제가 그런 부분들을 이제 멤버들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좀 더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되게 저한테 있어서 되게 제가 성숙해진다는 걸 느끼고, 그리고 또 멤버들한테 되게 또 고마움을 한 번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가까이 있잖아요. 참 말씀하실 때 참 따뜻한 그런 인성을 가진 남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또 이번에도 정규 앨범 준비하면서 많은 부분을 엄청나게 신경을 썼을 거 아닙니까? 혹시 가장 좀 신경을 썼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제 앨범 안 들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제가 이번 앨범에서 진짜 뭐랄까 여러분들께 이제 SHINee가 아닌 저 Taemin으로서 어떤 부분을 다가야 될까, 저의 정체성을 제 스스로도 감사합니다. 찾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제가 더 좋은 곡을 찾기 위해서 정말 제가 몸소 나서서 회사에서 정해주는 곡이 아닌 같이 음악을 들어가면서 이제 고르고 편곡하고 방향성을 이렇게 제시하고 하면서 좀 함께 공동 작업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애착이 가는 앨범이랄까요?
네네. 자, 멋있죠?
요럴 때 응원의 박수 발사! 자, 확실히 진짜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많은 또 기대와 설렘으로 준비했을 텐데 혹시 이번에도 확실히 작사에도 참여했던 곡이라서 더 애착이 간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네.
처음으로 작사를 참여했다고 하는데 어땠는지 좀 소감을 좀 들어볼게요.
일단 제가 앨범에 또 작사를 한 곡이 이제 신익이 된 건 처음인데요.
네네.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뭔가 뭐랄까요, 되게 실감이 안 난 것도 있었고요. <laughs> 사실 이거는 뭐 그냥 농담으로 하는 얘기인데 <laughs> 이제 작사를 하니까 이제 저작권을 등록해야 돼서 이름을 뭐 적는 서류들이 있어요.
네네. 아하.
거기 이름을 딱 적을 때 기분이 되게 묘한 거예요. <laughs> 아무튼 네. 네, 용돈으로 쓰려고요.
자, 그리고 이번 앨범이 더욱더 특별한 이유가 있죠, 여러분. 네, 그리고 또 타이틀곡이 Press Your Number와 또 솔저라는 곡을 직접 작사를 또 직접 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또 이번에 또 Taemin 씨 하면 저희가 뭐 외모, 솔직히 저는 뭐 인정도 하고 노래 실력 다 인정하는데 Taemin 씨가 개인적으로 저는 또 멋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 퍼포먼스. 이 퍼포먼스를 빼놓을 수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거는 뭐 아나운서로서 실례일 수 있겠지만 또 서울여대에 왔으니까 서울여대 여성분들을 바라보고 딱 드는 어떤 생각들을 짧지만 한번 이렇게 감히 제가 한번 퍼포먼스를 한 번만 보여드려도 부탁을 드려도 보여줘!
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서울여대 여성분들을 딱 봤을 때 너무 이쁜 그 마음들을 이렇게 퍼포먼스 짧게 보여준다면 네, 준비!
네. 퍼포먼스로요?
퍼포먼스로 뭐
음악이 없이.
네, 자, 음악 진행!
아이고.
아, 야, 아니 이게 즉석인데 지금 이 대본에 없단 말이에요.
아니,
즉석인데 사랑의 박수!
아니 진짜 너무 아름다우세요, 진짜.
네네.
정말.
아, 저도 맨 처음 진행할 때 원래 이제 무대 쓰면은 이게 좀 빛 때문에 눈이 아프잖아요.
네.
근데 오늘은 여기 여성분들 미모 때문에 눈이 아프더라고요.
아, 네. 네, 네.
Taemin 씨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진짜, 네. 일단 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서 이제 너무 마음씨도 예쁘신 것 같고 얼굴도 정말 그만큼 너무 예쁘신 것 같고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Taemin 씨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바로 Taemin 씨가 직접 마지막 딱 한 명! 뭐냐? 한 명은 지금 추천되면은 나오시는 건 아니지만 핸드폰으로 Taemin 씨와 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일어났더니 남자친구가 전화 오네. 그게 Taemin 씨다. 자, 지금부터 이 중에 한 분을 뽑아주시면 Taemin 씨가 직접 전화를 할 겁니다.
네.
과연 누가 될 수 있을지 번호를
네. 이분한테 그냥 얘기 안 하고 전화하면 되는 거죠?
네네네 적도록. 자, 전화를 하겠습니다.
네.
음악 꺼주시고요. 자, 휴대폰 과연 어디서 벨소리일지.
오. 여보세요? 네, 수빈이 맞지? 수빈아 안녕? 뭐라고? 아, 내가 옆에 있어야 된다고? 수빈아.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되나요?
마지막으로 전화를 내고 그 이름 불러주면서 하고 싶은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수빈아, 학교생활 잘하고 항상 건강하고 이거 빨리 녹음하고 있어라. 이거 녹음 기능 있지? 녹음하고 꼭 자기 전에 듣고 자. 안녕.
아, 박수 주세요. 야. 자, 이렇게 해서 즐거운 행복한 추첨도 함께 해봤는데, 아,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있습니다. Taemin 씨.
네네네.
Taemin 씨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짧지만 Taemin 씨에게 응원될 수 있는 그런 좀 영상 준비했거든요.
아, 네.
다 함께 좀 보도록 할게요. 5, 4, 3, 2, 1, 발사!
아이고, 감사해요.
여기까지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벤트가 뭐냐면 Taemin 씨가 오기 전에 여기 여성분들이 뭔가 같이 서울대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와.
뭘 하고 싶은데요? 마지막에 이번에 음악 있잖아요. 앨범 공개됐을 때 저희가 이 음악으로 더더 힘내시라고 한번 전체 1000개 스마트폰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네.
네.
자,
감동. 심쿵.
이렇게 해서 Taemin 씨와 함께하고 함께했던 즐거운 토크 콘서트는 여기서 마치고 Taemin 씨의 멋진 무대를 볼 수 있는 공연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편안하게 좀 한마디 좀 드릴까요?
아, 네. 일단 진짜 제가 사실 깜짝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이제 여기 서울여대에 계시는 재학생 여러분들께 또 이제 약간 사실 이제 SHINee가 데뷔한 지 되게 오래됐어요. 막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저보다 어린 나이 친구들이 이제 SHINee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금이라도 이제 우리 학생들한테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고, 그렇고 네, 말을 좀 못해서 미안해요. 그리고 일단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깜짝 등장해가지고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하고 싶었고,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많이 환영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진짜 이렇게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서울여대 제가 올 기회가 어떻게 있어요, 남자인데. 근데 자주 오라고요?
근데 왠지 여러분 또 올 기회가 생길 거지 않습니까?
<laughs> 알겠어요. 제가 또 놀러 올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졸업하더라도 꼭 보러 와줘야 돼요, 알겠죠? 알겠어요. 아무튼 너무 고마워요. 하트? 학교 축제! 네, 학교 축제 때 그 언제죠? 5월. 와, 근데 5월에
올해 SHINee 섭외하고 MC는 저 섭외하는 걸로.
<laughs> 아, 너무, 네, 진짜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근데 5월에 가능하면 진짜로 꼭 올게요, 여러분들. 알겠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진짜.
자, 그래서 제가 이거 간만에 제가 Taemin 하면 여러분 다 함께 하트로 사랑해 한번 힘을 한번 제대로 줘봅시다. 다 함께 하나 둘 셋, 태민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Taemin 씨와 함께한 스쿨어탬 함께 준비를 해봤습니다.
고마워요.
자, 오늘 여러분 즐거웠습니까? 앞으로도 Taemin 씨도 여러분들 항상 위해서 응원할 테니까 여러분도 Taemin 씨의 승승장구하는 멋진 모습 또 항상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Taemin 씨의 PressYourNumber를 들으면서 오늘 스쿨어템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